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셀필리아 맥스티 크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보습크림이 아니며 피부에 깊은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톤을 개선하며 피부 탄력을 회복시킬 수 있는 혁신적인 성분들이 결합된 제품입니다. 맥스티 크림은 특히 피부에 빠르게 밀착되어 보습과 영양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 크림의 특별한 점과 그 효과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맥스티 크림의 특별한 점, 피부 밀착감과 깊은 영양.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고영양감의 제형. 맥스티 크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그 밀착력과 영양감입니다. 이 크림은 피부에 빠르게 밀착되면서도 무겁지 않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크림을 발라보면 즉시 흡수되는 느낌과 함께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에 고영양감을 주면서도 가볍게 밀착되는 이 제형은 피부가 필요로 하는 영양을 즉시 공급하면서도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됩니다. 하루 종일 피부가 편안하고 건조함 없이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부드러운 고밀착 텍스처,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는 제형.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위한 보습크림. 맥스티 크림은 피부의 건조함과 민감함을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 제품입니다. 피부가 자주 건조해지고 민감해지면 보습이 필수적입니다. 이 크림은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피부에 필요한 수분과 영양을 빠르게 공급하여 피부가 편안하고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특히 이 크림의 텍스처는 부드럽고 고밀착되며 피부에 빠르게 흡수됩니다. 보습크림의 일반적인 텍스처에 비해 훨씬 가볍고 산뜻하게 흡수되어 피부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민감해져 있을 때 이 크림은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즉시 공급해주며 피부 장벽을 복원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MULTI-EMULSION 공법과 AUT 특허 기술 속부터 차오르는 보습감. 유화 성분을 확실하게 피부 속 깊이 전달하는 OWW 공법 적용. MULTI-EMULSION 공법은 맥스티 크림만의 독특한 기술로 OWW 유화 공법을 사용하여 크림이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수분과 영양을 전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공법은 유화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피부에 더욱 효과적인 보습을 제공합니다. 이 공법 덕분에 맥스티 크림은 피부 깊은 층까지 유효 성분이 전달되며 그 효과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피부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보습감을 경험할 수 있어 피부가 하루 종일 촉촉하고 건강한 상태로 유지됩니다. AUT 특허 기술은 아주 오랫동안 피부가 수분과 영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기술은 UUG와 T 테크닉을 적용하여 피부 속 깊이 잠재된 수분을 지속적으로 보존하며 피부에 밀착되는 효과를 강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피부 속 수분과 영양이 오래도록 유지되어 피부가 더욱 건강하고 탄력 있게 변합니다.
아미노산, 내인성 CBD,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피부톤 개선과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성분. 맥스티 크림에는 아미노산, 내인성 CBD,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등의 고기능성 성분들이 들어있어 피부 건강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미노산 피부의 보습력을 강화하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피부가 자연적으로 보호될 수 있도록 합니다. 내인성 CBD 해바라기 씨에서 추출한 이 성분은 피부 염증을 완화시키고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피부톤 개선과 피부결 개선에 뛰어난 효과를 주며 피부의 밝기와 균일한 톤을 만들어줍니다. 아데노신 주름 개선과 피부의 활력 증진을 돕는 성분으로 피부의 자연적인 회복을 촉진합니다. 이 모든 성분들은 피부에 필요한 영양과 수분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며 피부 재생과 탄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두 번 피부에 빠르고 쉽게 밀착되는 크림. 맥스티 크림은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아침과 저녁 세안 후 적당량을 덜어 얼굴과 목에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크림은 빠르게 흡수되어 피부에 즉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합니다. 이 크림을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탄력이 개선되고 피부톤이 고르게 밝아지며 피부 장벽이 강화되어 피부가 더욱 건강하고 촉촉한 상태로 유지됩니다. 고객들의 반응. 피부가 달라졌다. 많은 고객들이 맥스티 크림을 사용한 후 피부의 변화를 확실히 느꼈다고 말합니다. 피부가 더 촉촉하고 탄력 있게 변하고 피부톤이 밝고 균일하게 개선되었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또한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되어 건조함과 민감함이 해결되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부의 혁신을 경험하세요. 맥스티 크림은 MULTI-EMULSION 공법과 AUT 특허 기술 그리고 피부 친화적인 성분들을 결합하여 피부에 깊은 영양을 제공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크림은 피부 재생, 피부톤 개선, 피부 탄력 회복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완벽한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하루 두 번 맥스티 크림으로 피부를 관리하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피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하고 탄력과 밝은 피부톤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